아, 이거는 망했다.
아이고.
야, 나는 너만한 의리가 없어요?
<laughs>
나는 너만한 의리가 없어요?
아니, 여기 사이로 틈으로 던졌어요.
역시 레디 할 때부터 알아봤어. 이는 분명 개고수야.
아, 설마 그 자식인가? 아니다, 아니다.
분명 토끼 원챔이야.
아,
토끼 원챔 400,000시간이야. 100%.
<laughs> 400,000시간은 무슨 계산법이에요?
<laughs>
<laughs> 위험한데, 여기?
아!
오, 뭐지? <laughs> 고개 들었다가 맞았나? <laughs>
내 목이 너무 길었. 뭐야, 저 당연히 안 되지! 뭘 가만히 서 있어!
하는 거 아니야, 저거? 아, 지하실 간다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 나 싫어서?
<laughs>
너 시계 없는 활동이니? 야, 내 거야! 이 야!
<laughs>
아니, 야! 야, 씨. 야, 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
근데 너는 왜 들어?
야, 너는 내 medikit 내놔.
<laughs>
아, 넌!
나이스. 실패했다. 괜찮아, 괜찮아.
우와! 할배, 니가 맞아!
내리지. 나이스. 짝집 환자 아끼다 똥 쌌는데?
아, 깜짝이야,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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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.
<laughs>
하지만 이것은 왠지 손절 각인데?
아, 문이 너무 가깝다, 토끼 상대로.
지금 달려오는 애구나. 그래서 기다리고 있구나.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가능할까? 활동아? 너 시계 없잖아! 야, 이거는 망했다.
아이고.
야, 나는 너만한 의리가 없어요?
<laughs>
나는 너만한 의리가 없어요? 와! 야, 난 간다?
의리가 없고.
난 간다?
나가야 돼요. 는, 그러게요.
야, 이제는 각자 생존이야.
안 좋은데?
어쩔 수 없어.
아이고, 그냥 나가야겠다. 어쩔 수가 없다, 이거.
마지막인가? 아. 아, 처음이야?
마지막 아니네.
아, 진짜!
아, 졸라 힘들게. <laughs>
아, 난 나가고 싶은데.
그래도 시계 2명 살았어요, 지금. 시계 2명이에요.
그냥 네 동료 희생하고 나가는 거 어때?
지금 걸려있는 애 칼.
왜 이렇게 상황이 좋게 됐지? 더 퍼펙트한 상황이 됐네.
구하고, 구하고 쟤 눕히죠? <laughs> 도끼를 근데 또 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하나 뺐다. 두 개 뺐다. 좀 가까이 붙어야 돼요.
야, 우리 할 수 있음?
얘 눕겠다.
저 할배가 어떤 할배인지 모르겠네.
나가요, 이제. 마지막인 거 알고 안 걸고 문으로 와요.
어이씨.
다 죽는다, 이거. 들러간다. 얘 힐해요. 아니요, 아니요, 지렁이. 되나? 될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은데? 나 혼자 나오고 싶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? 오.
충전한다. 이런 반응.
에, 근데 문 어디냐? 야, 문 어디? 우와! 우와!
나 진짜 근데 쟤 왜 이렇게 못 던져, 갑자기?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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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이거 너무 안 될 것 같아! 우와!
<laughs>
나 힐하러 오실? 그건 아니구나. 항배할 수 있었는데 괜히 구하겠다고 하다가 역시 손절은 미덕이야.